찬미 예수님, 오늘은 유월 십육일 주일 지극히 거룩하신 삼위일체 대축일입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잠언의 말씀입니다. 하느님의 지혜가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께서는 그 옛날 모든 일을 하시기 전에 당신의 첫 작품으로 나를 지으셨다. 나는 한처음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영원에서부터 모습이 갖추어졌다. 심연이 생기기 전에, 물 많은 샘들이 생기기 전에 나는 태어났다. 산들이 자리 잡기 전에, 언덕들이 생기기 전에 나는 태어났다. 그분께서 땅과 들을 누리의 첫 흙을 만드시기 전이다. 그분께서 하늘을 세우실 때, 심연 위에 테두리를 정하실 때 나 거기 있었다. 그분께서 위에 구름을 굳히시고 심연의 샘들을 솟구치게 하실 때 물이 그분, 그분의 명령을 어기지 않도록 바다에 경계를 두실 때, 그분께서 땅에 기초를 놓으실 때 나는 그분 곁에서 사랑받는 아이였다. 나는 날마다 그분께 즐거움이었고 언제나 그분 앞에서 뛰놀았다. 나는 그분께서 지으신 땅 위에서 뛰놀며 사람들을 내 기쁨으로 삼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제이 독서입니다. 사도 바오로의 로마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믿음으로 의롭게 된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느님과 더불어 평화를 누립니다. 믿음 덕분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서 있는 이 은총 속으로 들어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영광에 참여하리라는 희망을 자랑으로 여깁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환난도 자랑으로 여깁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환난은 인내를 자아내고 인내는 수양을, 수양은 희망을 자아냅니다. 그리고 희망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받은 성령을 통하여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졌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이 아직도 많지만 너희가 지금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한다. 그러나 그분 곧 진리의 영께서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로, 진리 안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 그분께서는 스스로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들으시는 것만 이야기하시며 또 앞으로 올 일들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그분께서 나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나에게서 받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 가지고 계신 것은 모두 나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나에게서 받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라고 내가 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은 삼위일체 대축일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성부, 성자, 성령의 세 위격으로 구별되지만 한 분이시라는 삼위일체의 교리는 일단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삼위일체는 하느님 생명과 사랑의 움직임이기에 단순히 하느님 안에서의 신비에 머무르지 않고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당신을 계시하시며 우리를 그 신비 안으로 초대하십니다. 성경에서 거듭 말하고 있듯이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런데 참 사랑이란 자신 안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향하여 열려있는 것이고 그에게 가서 자신을 내어줌으로써 관계를 맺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는 이 사랑을 하느님의 구원 경륜 안에서 계시된 사건, 그리스도의 육화 사건 안에서 발견합니다. 성부께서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실 때 성자께서 사람으로 태어나셨고 사람이 되신 성자께서는 십자가상 죽음으로 당신이 성부께 받은 것을 온전히 성부께 돌려드리십니다. 이렇게 성부와 성자 간의 완벽한 상호 증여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성취되었고 거기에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파견되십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완전한 사랑을 나눔으로써 생겨난 공통의 사랑이 성령이시며 그 성령께서는 이제 하느님 안에 머물던 사랑의 신비를 우리에게도 나누어 주십니다. 우리도 성자를 통하여 성령 안에서 성부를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고 성부의 생명에 참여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삼위일체의 신비는 나와 너가 만나서 관계를 이루고 사랑으로 일치하면서도 결코 한쪽에 치우치거나 개성을 포기하는 일 없이 서로의 존중 속에 하나가 되어 결국 우리가 되는 공동체의 신비이기도 합니다. 비록 우리가 하느님의 신비를 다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겸손과 흠숭으로 이 신비를 경축하며 그 신비를 우리 삶 속에서 드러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가 세례를 받고 얼마 되지 않아서 일단 열심히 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읽기 시작했는데요. 음, 제가 잘 모르는 부분은 제가 빨간 줄로 밑금을 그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모르는 부분이 더 많은 거예요. 이해되는 것보다. 그것은 우리가 어, 머리로 또 인간의 그런 마음으로 눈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결코 다 이해할 수 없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 삼위일체도 저에게는 그런 의미였어요. 어, 도저히 이해가 인간으로는 제 머리로는 되지 않는 부분인데 그냥 믿었어요. 그냥 믿으라고 해서. <laughs> 어, 그 기도문에도 이런 기도가 있죠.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진리의 근원이시며 그르침이 없으시므로 계시하신, 계시하신 교리를 교회가 가르치는 대로 굳게 믿나이다. 자, 하느님의 모든 뜻을 또 인간의 눈으로, 인간의 머리로 다 이해할 수는 없죠. 하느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이죠. 천사의 지능이 아이큐로 따지면 천 정도라고 <laughs> 어디서 말을 들었는데요. 그렇다면 하느님은 그 모든 걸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감히 수치로 따질 수도 없는 그런 분이시죠. 그런 하느님을 우리가, 어, 이해하려고 든다는 건 교만에 가까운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어야지 하늘나라에 든다고 하셨는데, 그 어린아이 같은 마음은 바로, 어, 오롯이 부모에게 의지하고 부모님을, 어, 부모님을 굳게 믿고 맡기고 모든 것을 의탁하고 근심 걱정 없이 아주 밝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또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자, 어려운 교리 내 머리로 자꾸 따지고 이해하려기보다는 보지, 보지 않고도 믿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 정말 어린아이 같이 주님께 온전히 맡기고 의탁해서, 음, 날마다 날마다 기분 좋고 또 날마다 날마다 즐겁고 행복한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어, 살아야겠다고 또 한번 묵상해 보았어요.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그저 주님께 맡기고 믿고 우리는 사랑을 나누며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다시 만날게요.